더, 아, 그래?
되게 잘 찍힌 것 같아.
용문역.
진짜 잘 찍혔어.
죽이지, 죽이지.
진짜 잘 찍혔어.
와, 와, 잘 나왔네.
야, 영문이 잘 보이네.
진입합니다. 오늘은 이렇게 부담이 없는 날이 처음이야. 용문속초가. <laughs> 와, 열 시 출발. 아, 따뜻하다. 인제 신남.
이제 신나.
어.
같이 가도 되는데 근데 내가 마사타가 진짜 먹고 싶어서 미안해. <laughs> 택배로 받을 수 있어, 민정아. 아, 택배로 받으면 그 맛이 안 나.
그 맛이 안 나. 아이고.
와, 이거. 후.
아우, 수고했어, 수고했어. 아, 진짜?
아, 화장실부터 가자. 화장실 <laughs> 바로 갔다 옵시다.
시원한 거 마시고 갈까?
일단은 어 마시고 가자.
와.
아, 근데 진짜 역대급 뽀송뽀송하게 왔어. 쌍화차 한 잔. <laughs>
아, 해 있고 없고 차이지.
아, 맞아. 후, 미시령 옛길 가고 있고요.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.
맞아? 어, 맞아. 아, 아, 진짜? 처음 가봐.
아, 진짜?
근데 나 사실 한 번밖에 안 타봤어. <laughs>
여기가 photo, photo spot인데.
장거리를 막 세 단계 막 날씨 너무 좋다.
조졌으니까 이제 보상 시간.
어, 투어, 투어 라이딩.
아, 근데 미소, 미소 아버지랑 같이 탔거든, 이 길을. 아버지 되게 패기롭게 막 열심히 올라가시다가 저 무서워 내리셨어. 미시령 중간에서.
민정이가 못 내리게 안 했어?
아버지 힘내세요! 계속 외쳤는데 이게 안 되더라.
그래서 많이 약해졌어. 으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.
미시령 한 번도 열심히 안 타봤으니까 수정이랑 좀 훈련 좀 하려고 했는데.
미시령 시작했어?
<laughs> 어, 아, 아니, 아니, 아니. 미시령 한참 가야 되는데.
응. 싱글 치어링 요즘 유행인가요? <laughs> 이거 되게 부지런하게 잘 찍고 아.
아, 이럴 때, 여유 있을
유튜버잖아.
어, 다르네.
때.
대기업.
좋구만.
뭘 먹고 싶어?
후식?
후식, 후식.
어.
후식도 다 사.
벌집 아이스크림 이런 거 먹고 싶으면 여기서 먹어야지 또 먹을 수 있어.
시장에 도착했습니다.
난 중앙이 더 맛있는데?
예.
더 맛있어.
드디어 왔다.
자, 미소는 무슨 파야?
저 중앙파입니다.
자, 저도 중앙파 이 대 일. <laughs> 댕댕이는 뭐 좋아해?
중앙, 중앙.
중앙?
어.
아니,
뭐가 맛있, 맛있는 게 엄청 많네.
진짜.
보통 하나 사갈까?
맛있는 맛있어. 자기가 먹고 사.
어, 먹고 싶은 거 사.
사, 빨리 빨리.
나는 닭강정.
아, 대박.
가득 가득. 오징어 순대, 새우튀김, 홍게, 떡볶이, 비빔밥, 강정. 예! 이마트에서 옷 사 입고 프리미엄 버스로 복귀합니다.